안녕하세요. 김천에서 샤인머스켓 농사 짓는 명품담배 농자 박상윤입니다. 오늘은 4월 15일 화요일로 현재 태양광 온실 포도밭 상태를 보여드릴 텐데, 보일러가 조금 문제가 생겨서 일반 무가온 하우스로 짓게 된 그런 상태의 포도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50cm를 넘어 한 1m까지 자란 이런 애들도 있는 반면에 같은 한 나무에서도 조금 약간 부실한 이런 새끼 <laughs> 순들 요런 애들도 또 있고, 또 아무래도 요즘에 조금 갑자기 추위가 조금 있었는데 보일러를 돌렸어야 했는데 보일러를 못 돌리는 바람에 원래 싹이 전부 다 50cm 이상 쫙쫙 나와야 할 이런 나무들이 비실하게, 그래서 올해는 그냥 얘네는 건강하게 키우는 걸로만 목표를 잡아야 되겠죠. 원래 거의 한 이 정도 상태이면 제가 거의 한 20, 20, 20 중기 비료를 보통 주기는 하는데, 오늘은 약간 초기하고 중기를 그냥 섞어서 줬어요. 2.5kg, 2.5. 사실 이렇게 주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질소는 좀 들어가야 되겠고, 근데 30, 10, 10을 너무 많이 주면은 안 되겠고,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냥 30, 10, 10, 2.5kg, 그 다음에 20, 20, 20, 2.5kg를 관주를 했습니다. 관주 비료에 대해서는 예전에 뭐 다른 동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, 저도 뭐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썼거든요. 지금 7년 동안에 뭐 정말 비싼 <laughs> 뭐 이스라엘산도 써보고, 아니면 네덜란드산도 써보고, 아니면 대유 거도 써보고, 좋기는 사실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다 물에 잘 녹는 거는 맞고, 대신에 대유의 팜 솔루션 장점이라면 결국에는 또 소포장이 아닐까. 가격 측면을 고려하여 항상 대용량 25kg로 많이 사긴 하는데, 25kg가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. <laughs> 그리고 또 난 계량하는 거 그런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10kg 있으면 거의 한 800평에서 한 1200평? 1500평? 뭐 적게 주신다 뭐 2000평 그냥 한 번에 쫙 그냥 다 탈탈 털어 넣으면 되니까, 계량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그냥 소포장되어 있는 대유의 팜 솔루션 같은 거 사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 들고, 근데 막상 저도 이거 막 그 가격 대비, 그러니까 킬로미터당 이렇게 한번 나눠봤는데 정말 가격 차이는 사실 안 나요. 거의 100원, 200원 사이 좀 날까 말까?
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안 먹으면 그냥 되는 약간 그런 가격 차이라서 아무 제품이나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고, 대신에 그냥 계량하기 귀찮다 하면 그냥 소포장되어 있는 이런 10kg 단위로도 파는 대유 팜솔루션 저는 개인적으로 또 추천드리고, 아무래도 관주 비료를 사용하면 사실 속효성 질소를 확 밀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 절간 확 늘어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절간 늘어나는 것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분들, 그러신 분들이 많으신데 고민할 필요는 있을까? 예, 어차피 뭐 질소를 준다고 해서 꼭 절간만 늘어나는 건 아니고 이 줄기 자체에서 필요한 영양분도 지금 다 이 안에 지금 만들고 있고, 뭐 절간 늘어났다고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대신에 주의하실 점이라면 본인 밭에 작년에 똥거름 퇴비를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관주 비료를 배편당 1kg 넣을 것이냐, 아니면 배편당 500g으로 해서 조금은 적게 넣을 것이냐, 그렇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똥거름은 아직은 지금 봄이기 때문에 이게 분해가 많이는 안 되지만 이제 여름이 지나고 하면 이제 그 똥거름에 있는 질소들이 좀 분해가 되면서 뿌리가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바뀌면서 얘네 식물들이 확 빨리 계속 먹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주의하셔서 100평에 1kg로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, 조금 더 가감하거나 아니면 난 좀 작년에 뭐 너무 똥거름 많이 안 넣었다 하면 조금 더 막 1, 2kg는 더 주셔도 괜찮다고 생각은 듭니다. 보통 한 10일? 거의 한 15일? 그렇게 사이마다 관주 비료를 주는 이유는 아마 식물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비료 같은 거 많이 준다고 해서 얘네들이 뭐 한 시간 만에 이걸 다 소화하고 갑자기 확 자라고 막 그렇지는 않거든요, 식물들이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는 뭐 5일에 대해서 천천히 흡수하면서 이제 바뀌기도 하고, 아니면 한 10일이나 넘게 걸리는 그런 영양분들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보통 한 10일에서 2주? 그러니까 제가 5일마다 물을 주기 때문에 그냥 저 나름대로의 관주 주기 편한 루틴을 만든 거죠. 그래서 이런 건 뭐 관주 비료는 뭐 어떻게 꼭 줘야 된다 뭐 이런 게 법칙이 딱 확답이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본인의 밭의 상황에 따라 기간도 양도 그렇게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
대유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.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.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.